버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어떤 실패를 경험하든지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어 견디게 하시고 이겨나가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어려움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이기게 하실 것을 믿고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사방으로 억눌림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쌓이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고린도 후서 4장 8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깊은 물 가운데 있으며 타는 불꽃 가운데 있사오니 물이 침몰하지 못하도록 불꽃이 사르지 못하도록 지켜 주옵소서. 이사야 43장 2절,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죽이려고 달려들은 사냥꾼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하고 있지만 버림바 되지 않게 하시고 망하지 않게 하옵소서. 고린도 후서 4장 9절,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연약함을 기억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옵소서. 시편 103편 13절 14절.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